야, 우주야, 우리 만두 먹으러 가자.
좋아, 할머니 집 만두라면.
둘 다 잠깐만.
응? 뭐야?
<laughs> 부탁할 게 있어서 집에 내 가방 좀 갖다 놔줘.
이걸 내가 왜?
난 오늘 슈퍼 들렀다 가야 되잖아. 4시부터 오복슈퍼에서 계란 10개짜리 한 줄을 100원에 파는 반짝 할인이 있다고. 그리고 또 파 한 단하고 돼지고기 찌개용 300g, 우유 1리터짜리 2개랑 목욕탕 가루 세제. 아, 원한다면 당번 바꿔줄 수도 있어.
아, 됐어. 가방 잘 갖다 놓으.
설마 우리도 다른 사람들이 보면 저 신혼부부처럼 보이진 않겠지? 어머나, 내가 지금 무슨 상상을 하는 거야, 나도 참. 아야, 미안해.
아니야, 내가 한눈 팔아서 그런 건데 뭐. 괜찮아?
으아, 루다 병아리가! 어디지? 어디지? 이상하다. 이게 어디 갔지? 어디 있을 텐데. 난 몰라.
지금 이거 찾는 거니?
뭐? <laughs> 고마워. 맞아, 이거야.
그거 아기 장난감 아니야?
아, 그래. 내 동생한테 선물로 주려고. 내가 왜 변명을 하고 있지?
자.
고마워.
와, 이렇게 다 깨뜨려 갖고 오면 반짝 세일할 때까지 기다려서 산 보람이 없잖아.
있지? 미안해, 시.
별것도 아닌 것 같고 너무 찌찌하게 군다고 할지 몰라도 가정 경제를 책임지고 있는 나로선 이렇게라도 하지 않으면 가정을 꾸려나갈 수가 없다고.
미안하다고 생각하고 있어.
그런데 바바 너도 쓸데없는 데다 돈 쓸 때 많잖아. 지난번엔 자기만 좋아하는 냉동 꼬치떡을 40봉지나 사갖고 오고.
난 그저 절약할 수 있을 때 최대한 절약을 해야 한다고. 계란은 이제 됐어. 가서 저녁해야지.
오늘 조례 있어서 5분 빨리 가야 돼!
아, 힘들어.
야, 빨리 좀 와. 간다.
아, 같이 가. 미안해요.
안녕. 오늘 또 만났네.
어?
우리 무슨 인연이 있나 보다.
넌 어제 슈퍼...
내 이름은 제니야. 잘 부탁한다.
아, 그래. 저기, 난...
네 이름은 강예나. 맞지?
네가 내 이름을 어떻게 알아?
<laughs> 거기서 뭐 하는 거냐? 학교 안 가? 방해꾼이 왔구나. 나중에 우리끼리만 다시 보자.
뭐? 아, 또 뭐. 네가 너무 서둘러서 부딪혔잖아.
아는 애야?
뭐? 아는 애는 아니고, 그러니까 그게...
그래, 알았어. 가자.
야, 기왕 여기까지 왔으면 좀 일으켜주고 가면 어디가 덧나냐?
어, 개똥이다.
아, 어디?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시발.
야, 너 나무 위에서 뭐해? 누구 심장마비 일으킬 일 있어?
내 이름은 제니라고 했을 텐데.
네 이름이 제니든 재미든 내가 알 바 아니고 왜 내 주위에 맴도는 거야, 대체?
주위를 맴돌다니 말이 좀 그렇다.
그치만 맴도는 거 맞잖아.
난 그저 너와 진지하게 대화를 나눠보고 싶은 것뿐이야.
그 진지한 대화가 뭔데?
너 그렇게 얼굴 빨개지니까 귀엽다.
빨개지긴 누가 빨개졌다고 그러냐?
우와, 화내는 얼굴도 귀엽네.
또 놀리지 말라니까. 예나야!
아, 또 방해꾼이 왔군. 이따 봐.
장난치고 너무 집요해. 거기 얼른 나와!
<laughs>
양쪽으로 포위한 거야. 뭐? <laughs> 예나야, 있어. 어머? 그 남자애?
사라졌어.
뭐? 이거 연애 편지야. 그래, 맞아. 그런가? 그렇다니까. 이건 틀림없어. 잘 알지도 못하는 사이에 단둘이 하고 싶은 얘기가 뭐가 있겠니? 그것도 두 사람이 처음 만났던 그 추억의 장소에서 말이야. 사람들 마구 들락거리는 슈퍼 앞인데? 슈퍼 앞에서 여자에게 바치는 사랑의 고백. 현실적이고 더 좋지 않니? 결혼해도 잘 살겠다, 얘.
No, God! No, God, pleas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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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어이, 소미야, 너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놀리지 마. 난 안 나갈 거라고. 가봐. 꼭 가봐야 돼. 가서 진실된 사랑인지 확인해보는 거야. 맞아. 태어나서 처음 받는 사랑의 고백.
야, 무슨 일 있었냐? 공룡이라도 나온 거야?
아니, 아무것도 아니야.
아, 예나 못 봤니?
예나 얘기하면 안 돼.
뭐?
예나는 어떤 남자애가 불러내서 걔 만난다고 갔어. 태어나서 처음 받아보는 사랑의 고백이라고 얼마나 좋아하던지 말이야.
뭐? 어.
나 사실 그동안 예나가 혹시 우주 널 좋아하고 있는 게 아닌가 하고 의심했었는데 그런 게 아니란 걸 확실히 알게 돼서 너무 기뻐.
별 쓸데없는 소리를 다 해.
그런데 우주야, 예나한테 뭐 할 말 있었니?
아니, 없어. 솔직히 난 너 안 나오면 어떡하나 하고 걱정했었거든.
저기, 난 뭐라고 하면 좋을지. 저기 말이야.
이제야 우리끼리 있게 됐구나.
저기, 그러니까 말이야. 우리끼리라니, 그건,
난 어제부터 너하고 단둘이서만 얘기하고 싶었는데 자꾸 이상한 방해꾼들이 끼어들. 난 어제부터 너하고 단둘이서만 얘기하고 싶었는데 자꾸 이상한 방해꾼들이 끼어들.
저기, 그러니까 내가 확실히 말하겠는데.
예나야, 나 예나 너한테 부탁할 게 있거든.
저기 너 말이야. 언제부터 우리가 아는 사이였다고 자꾸 예나야 예나야 해가면서 친한 척하는 거니? 난 아직 너하고 친구하겠다고 말한 적 없어. 그리고 지금 난 누구하고 사귀고 어쩌고 할 만큼 한가로운 처지가 아니니까 헛소리하지 마셔. 우와, 말했다 말했어. 장하다 강예나.
사귀다니? 누구랑 누가?
어? 아니야? 그럼?
<laughs> 그러니까 넌 내가 너한테 사랑 고백이라도 할 거라고 생각했냐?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
<laughs> 그러니까 넌 내가 너한테 사랑 고백이라도 할 거라고 생각했냐?
웃겨. 그렇게 생각했으면 내가 여기 왜 나오냐?
어, 잠깐.
어? 아, 아파.
무서워할 거 없어.
부탁이야, 이거나.
나쁜 뜻은 없어. 난 그저 누구를 좀 만나게 해줬으면 하는 것뿐이야.
누굴 만나게 해달라고?
그래, 너의 집에 우주인.
어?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혹시 그동안 루다랑 바바를 감시하고 있었던 걸까?
어,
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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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다 어딨어, 우주야?
몰라. 방에 없으면 바바하고 산책이라도 나갔겠지.
넌 이 상황에서 그렇게 태평하게 만화나 보고 있을 수 있어?
이런 상황이라니. 왜? 무슨 일이 있었어?
큰일 났어. 루다에 대해서 아는 사람이 있다고 누가 나한테 너희 집에 있는 우주인을 만나게 해달라고 했어.
어, 누가?
우주 너도 봤잖아. 아침에 학교 가다 나랑 부딪히네.
혹시 예나 네가 말한 거 아니냐? 우리 집에는 우주인이 있다고.
헛소리 하지 마, 임마.
뭐? 내가 왜 무슨 소리야?
응? 아, 사이가 좋아 보이길래.
뭐?
그러니까 사람들 많은 슈퍼 앞에서 손까지 붙잡고 있지.
말도 안 돼. 그게 아니라 그러니까 그거는.
됐어. 어차피 아니든 기든 나하고는 아무 상관없으니까.
그래, 알았어. 나도 너 같은 애 필요 없다고.
참.